놀고 있었습니다. 본디 뭐 꼬마들은 흙장난을 좋아하죠. 흙장난을 좋아하는 꼬마였기 때문에 온몸이 흙투성이가 되도록 아주 신나게 놀았습니다. 근데 그때 마침 그 아이 아빠가 돌아왔습니다. 날이 몹시 더운 날씨였으므로 아버지는 웃옷 단추를 풀면서 마루에 걸터 앉았습니다. 뭔 날씨가 이리도 덥냐 하면서 중얼거리는 그 아버지를 본 이 꼬마가 얼른 부엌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는 냉수 한 컵을 떴습니다. 근데 그 유리잔의 물이 넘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꼬마 작은 손으로 유리잔을 꽉 잡는 바람에 엄지손가락 하나가 컵물에 닿았습니다. 컵물에 엄지손가락이 닿는 순간 그 컵의 물이 흙탕물로 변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유리잔에 물을 받아서 아버지께 갖다 드렸을 때는 이미 유리잔 물이 온통 흙탕물이 되어 있었습니다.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아들의 머리를 쓰다주면서 뽀뽀를 해주고 고맙다는 표현을 아끼지 않으면서 그 흙탕물 된 물을 벌컥벌컥 다 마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흙탕물 먹어서 죽지 않잖아요. 오히려 흙탕물을 먹으면요, 그냥 뭐 장마철이나 또랑 흙탕물은 그렇지 않지만 보통 이렇게 흙장난하다 묻은 흙탕물을 먹으면 오히려 장에 좋아요. 거기에 무슨 세균이나 안 좋은 균이 안 들어가 있으면 오히려 장 청소도 되고 아주 소화도 잘 됩니다. 여러분 어린 시절에 다 경험해 봤잖아요. 배탈이 나도 흙을 먹였죠. 진흙을 먹이기도 하고. 우리 때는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먹는 흙이라 그래가지고 찰흙 같은 거, 그걸 실제 먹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이 아버지는 그 꼬마 아들이 떠다주는 그물이 흙탕물이 되었지만 너무 기쁘고 너무 기특해서 벌컥벌컥 들이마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결과를 따져보면 그 물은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고사리 같은 손으로 아빠에게 시원한 냉수를 챙겨주고자 하는 그 아이의 마음, 그 마음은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형용할 수 없는 아주 큰 것이었습니다. 사람은 어떤 결과보다도 그 과정을 보며 더 큰 감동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좋은 결과를 얻으면 좋겠지만 때로는 그 결과보다도 과정이 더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이라면 짐승과 다르게 마땅히 선한 행실을 실천함이 마땅하지요. 특히 구원받은 성도들에게서는 더 선한 삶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선행을 행하되 잊어서는 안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진실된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어느 나라 어느 민족을 역사를 살펴보건 간에 간신들이 다 있었습니다. 이 간신들은요, 면전에서는 간이라도 빼어줄 것처럼 행동을 합니다. 그러나 뒤로는 야비함과 음모와 술책을 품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간신들처럼 충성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이들보다 충성스러운 사람 찾기도 어렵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간신들의 충성이 과연 충성일까요? 간신은 행동은 충성한 것처럼 보이겠지만 충성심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마음은 자신의 욕심과 야망을 이루는 음모와 아주 비열한 술책만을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드러나는 행실보다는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 현대인들은 숱한 문명의 이기 속에 살아오면서 언제부터인가 마음의 진실보다는 겉으로 나타나는 행위나 결과에 관심을 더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기보다는 표출되는 행위를 보고 만족해 하기도 하고 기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사람의 행위를 감찰하고 계시는 분이시나 그보다도 더욱 우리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살피시는 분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요, 또 한 사람은 세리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 바리새인이 누구냐 이거예요. 이 바리새인이 어떤 사람들인가를 알기 위해서는 이 바리새파의 형성 과정을 알지 않으면 안 됩니다. 비씨 삼백오십육 년부터 삼백이십삼 년을 산 알렉산더 대왕이라고 유명한 대왕이 있습니다. 이 알렉산더 대왕은요, 마케도니아로부터 원정군을 일으켜가지고 아시아와 유럽, 이집트까지 정복한 대왕이었습니다. 이 알렉산더의 통치 아래 그리스 문화와 고대 중동의 사상, 특히 종교와의 만남에서 새로운 문화 현상이 일어나는데 이 문화 현상을 헬레니즘 문화라고 합니다. 세계는 삼 대 문화 사조가 지배하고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Buddhism, Hellenism, Hebraism. Buddhism은 부처, 헬레니즘은 로마, 헬라 철학, 인간 이성을 강조하는 헬레니즘 문화. 그리고 Hebraism은 우리 기독교 문화입니다. 세계 문명 정신 세계 사조는 이 삼 대 문화가 지배하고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알렉산더 통치 아래 생겨난 새로운 문화 사조가 바로 헬레니즘 문화입니다. 그런데 그 위대한 대왕 알렉산더는 서른 살에 갑자기 요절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권력 다툼이 심하게 일어나면서 시리아 지역을 중심으로 한 셀루커스 왕조와 이집트 지역을 중심으로 한 프톨레마이오스 왕조가 나뉘었습니다. 이로 인해 두 세력 밑에서 이스라엘은 정치뿐만 아니라 종교에서도 새로운 도전을 받게 되었는데, 시리아 지역을 중심으로 한 셀루커스 왕 안티오코스는 유대교를 박멸시키기 위한 정책을 세우고 율법을 배우고 가르치는 것을 아주 엄금하고 성역, 성전을 침범해서 성전에다 제우스 신단을 만듭니다. 그리고 유대교를 핍박하는데 아주 절정을 이룹니다. 그래서 이를 참다 못해 일으킨 것이 바로 마카비 독립전쟁입니다. 이스라엘 독립전쟁, 마카비 형제가 일으킨 독립전쟁. 이로써 이스라엘 망국의 슬픔을 씻고 독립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신흥제국인 로마 제국에 다시 점령을 당해서 나라를 빼앗기고 로마 통치를 받으면서 아주 말할 수 없는 괴로움에 시달리다가 이른바 비씨 육십육 년에 일으킨 유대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독립을 찾은 듯 했지만 마침내 이스라엘은 에이디 칠십 년 로마의 티토 장군이 이끄는 로마 침략군들에 의해서 이스라엘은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유대 지방은 로마 총독이 지배, 직접 지배함으로써 우리 예수님께서 로마 제국에 의해서 처형된 경과를 갖게 된 것도 바로 이런 배경에서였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이른바 이스라엘 지도층들은 권력과 돈 앞에 아부하며 종교와 사제들이 모두 부패 타락해 갔습니다. 저들은 반이스라엘적인 헬레니즘화의 앞잡이 노릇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야말로 이스라엘은 말할 수 없는 부패로 썩어갔고 유대교, 종교 역시 썩을 대로 썩어 들어갔습니다. 이때 경건한 신앙의 한 그룹이 형성되었습니다. 저들은 이스라엘 운명이 그렇게 기울어가는 것을 바로 자기들이 하나님의 뜻을 배반했기 때문이라고 보고 스스로 율법을 엄격하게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율법 연구에 몰두하기 위해서 집단적으로 탈 예루살렘에서 바깥의 광야 같은 데 나가서 공동체, 집단 공동체 생활을 했습니다. 이른바 경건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안티오코스 군대는 광야에 나가서 그렇게 경건하게 살겠다고 공동체 생활하고 있는 그들을 계획적으로 안식일날 습격해서 몰살시킵니다. 왜 안식일날 습격했냐? 이들은 경건하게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안식일날은 싸우지 말라 그랬잖아요. 전쟁 어떻게 해? 그러니까 그대로 안티오코스 군대가 쳐들어왔지만 저항하지 않고 천 명이 그대로 다 몰살을 당합니다. 이들을 가리켜서 하시딤이라고 합니다.
하시딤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은 투철하였고 용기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외인들에 의해서 더럽혀진 유대교를 구현코자 이스라엘을 재현키 위해서 전쟁에 가담을 했습니다. 그래서 잃었던 예루살렘을 되찾는데 성공을 합니다. 그러나 나라를 회복하고 예루살렘을 되찾은 후 다시 종교와 사제와 지도층들이 권력과 돈에 타락하게 되면서 다시 그들은 탈 예루살렘을 합니다. 이런 경건파들이 바로 하시딤입니다. 이 하시딤을 조명해 볼 때 저들의 신앙과 경건은 정말 위대하고 훌륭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하시딤에 가담한 자 중에 현실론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도피적인 형태를 비판하고 현장에서 이스라엘 국민들에게 민족정신, 기독교 정신을 강화하는 것이 더 옳다라 주장하고 스스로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 나섰습니다. 그들이 바로 바리새파들입니다. 이 바리새파의 사상적 뿌리는 하시딤에 근거하고 있었고, 이들은 율법의 생활화 운동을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규율화해서 백성들 속에 파고 들어가게 했습니다. 이런 바리새파의 형성 과정을 통해서 저들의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성자라고 불리울 만큼 아주 행실이 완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야말로 바리새인들의 행실은 완벽했습니다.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바리새인이 기도하는 내용을 들어봐도 뚜렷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본문 십일 절로 십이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기도하는 내용이 나오지요. 그들이 기도하는 내용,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과 불의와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칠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이렇게 옆에서 누가 알아들을 수 있을 만큼으로 읊조리면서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행실로 따지자면 이 바리새인들만큼 위대한 신앙인이 없습니다. 토색도 하지 않고 불의를 전혀 행치 않고 간음도 하지 않을 뿐더러 평생을 두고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하며 십일조를 철저하게 실행하는 사람이라면 가히 완벽한 사람이죠. 자, 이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기도한 것은 뭐냐면 당시 사회 다른 사람들은 토색을, 불의를, 간음, 뭐 금식 안 하고 예배 안 드리고 신앙생활 하지 않는 것, 이건 부지기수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과 비교해서 나는 이렇게 살았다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 누가 알아듣게끔.
보통 일 년에 한번 속죄일에 금식하는 것이 이스라엘 민족의 전통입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은 일 년이 아니라 일주일에 두 번, 목요일과 월요일에 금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바리새인이 오늘 우리 한국교회 출석한다고 하면 아마 그 사람은 성자라고 대접을 받을 것입니다. 자, 그럼 이에 반해 세리는 어떤 사람일까요? 세리는 세관원, 세무공무원을 말합니다. 그런데 당시 세리는 사회에서 별로 좋지 않게 인식되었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유태인들이 로마의 앞잡이가 되어서 자기 민족 동족으로부터 엄청난 혈세를 착취해서 일부는 로마 정부에, 그리고 일부는 자기 주머니로 챙겼기 때문입니다. 당시 세리에게는 이 죄인이라고 하는 단어가 항상 꼬리표처럼 따라다녔습니다. 그래서 세리하면 죄인이라는 말과 동등하게 인식되었습니다. 우리가 신약성경을 읽다 보면 죄인이라는 단어를 많이 접하게 됩니다. 또 예수님도 바리새인들이 비평할 때 저 세리, 저 창기들, 저 죄인들과 같이 밥 먹네 하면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를 비난하는 모습도 나옵니다. 그 죄인이라는 단어가 꽤 많이 나와요. 그러나 우리가 성경에 이렇게 말하는 죄인이라는 단어를 대할 때, 아, 저 사람들 정말 죄 지은 사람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런지 모르지만 사복음서에 기록된 죄인의 개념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경건과 율법을 강조하던 이 바리새인들이 율법 제도를 강화했거든요. 율법을 그냥 생활 속에 국민들의 자연스럽게 파고 들어가서 지킬 수 있게끔 만들려고 그렇게 생활화했습니다. 운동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만들어서 국민들 속에 파고 들어가게 하려고 했지만 사실은 이 바리새인들이 만들어 놓은 율법은 특수 계층만을 위한 제도였습니다. 저들은 일반 서민들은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조항들을 만들었습니다. 성경에 없는 육십, 육백십삼 개 조항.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살아야만 복을 받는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삼백육십오 가지. 그 너희는 이렇게 살면 안 된다, 이러이러한 것은 하지 마라, 먹지 말라, 행하지 말라, 금지 이사팔, 이백사십팔 가지. 육백십삼 개 조항, 아주 방대하게 생활 규제법을 만들어서 공표하고 그것을 전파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육백십삼 개 조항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안식일법입니다. 이 안식일법이 서른아홉 개 조항이나 돼요.
이 안식일법 서른아홉 개 조항, 이걸 다 지키려면 웬만한 생활 수준이나 괜찮은 직업을 갖지 않으면 도저히 지킬 수가 없는 조항입니다. 하루 품팔이로 사는 사람, 목동, 백군, 뭐 떠돌이, 그리고 창기 같은 계층의 사람들은 도저히 이 율법을 따를 수가 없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바로 사제 계층에만 국한되었던 이 정결법을 이제 일반화, 대중화시킨, 그 예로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음식 먹을 땐 반드시 손을 씻어야 하는 정결법을 만들었습니다. 음식 먹을 때 꼭 손을 씻어야 먹었어요. 안 먹으면 그 죄인이 되는 거예요. 율법을 어겼으니까. 그런데 이런 조항은 서민들이 실천할 수 없는 항목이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마실 물도 부족한 나라에서 막노동하며 사는 노동자가 어떻게 음식 먹을 때마다 손을 깨끗이 씻을 수가 있겠습니까? 당시 이런 정결법은 하녀들 거느리는 귀족 수준의 사람들이나 행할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노동자들이나 가난한 사람들이 손을 씻지 못하고 밥을 먹으면, 음식을 먹으면 규례를 어겼다 해서 죄인으로 낙인 찍히는 것입니다. 신약성경에 나오는 죄인의 개념에는 바로 이런 죄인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바리새인의 삶과 세리의 삶을 행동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서 바리새인과 세리의 행실을 살펴보면 두 사람은 사회 계급도 다르고 지식도 다르고 품위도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이 상류층이라고 하면 세리는 밑바닥 계층입니다. 바리새인이 귀족이라면 세리는 암하레츠, 천민입니다. 바리새인들의 행동과 삶이 완벽하다면 세리의 행동과 삶은 부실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을 보세요. 구 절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셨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자기를 의롭다고 생각하고 있었고 남을 멸시하는 성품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남을 비판하고 멸시하고 비난하기를 좋아하는 거, 그냥 순간적인 것이 아닙니다. 기질입니다. 성품화된 거예요. 자라면서 부모에게서 배웠던가, 학교에서 공부하면서 친구들이라든가 선생에서 배웠던가, 자라나는 환경, 살고 있는 나라가 환경이 그런 모습을 자연스럽게 보고 듣고 살아가게 만들어서 나도 모르게 그런 인품을 형성한 거예요.
오늘 성경에도 이들이 그런 성품을 갖게 된 가장 근본적인 이유를 찾아볼 수 있는데, 이런 성품을 왜 갖게 되었느냐? 이들은 인간을 항상 비교해서 평가하는 습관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인간 그 자체로서 존중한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의 품이나 행실을 보고 사람을 평가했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나 학벌이나 권력을 가지고 그 사람을 평가했다는 거예요. 돈이 없어서 가난하면 그 사람은 좀 덜 된 사람이고, 돈이 많고 권력이 있으면 그 사람은 존경받을 만한 사람이라고 평가하는 것이 오늘날 우리 사회의 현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간 같지 않은 자도 돈만 있으면 대접을 받고, 참으로 귀한 인격의 소유자도 물질이 없으면 소외당하는 이 사회의 현실을 그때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커다란 병폐 중에 하나는 바로 사람을 사람으로서 존중할 줄 모르는 데서 모든 병폐가 시작됩니다. 그 사람의 됨됨이나 마음 씀씀이 뭐 이런 내적인 모습을 보고 평가하는 것이 마땅한 것인데 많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첫째로 이것은 목사와 이 사회 지도자들, 학교 선생들의 모습에 잘못이 있습니다. 다 제 탓입니다. 우리 탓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집도 없고 자가용도 없고 그나마 직장마저 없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그 사람을 멸시하고 우습게 생각하겠습니까? 바리새인은 외적으로는 완벽한 사람이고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하고 십일조도 어김없이 바치며 세상적으로도 죄를 전혀 짓지 않는 성결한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한 가지 진짜 중요한 것을 무시하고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 그게 뭔지 아십니까? 이 사람들은 겉으로는 그랬지만 이 마음에는 하나님을 정말 섬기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믿는 진실한 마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두려우면 어떻게 말만 번지르게 그렇게 하고 삶 속에서 행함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그분께서 우리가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심은 대로 거두게 해주신다는 그 말씀을 어찌 잊어버리겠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말씀도 믿어지지 않고 자기 멋대로 그렇게 사람을 비교해 평가하고 자기만이 으뜸이고 최고인 줄 교만에 빠져 있는 거죠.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 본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기 때문에 본래 고향을 찾는 본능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처럼 살고 싶은 욕구가 있답니다. 우리 하나님은 진실하시거든요. 본래 인간은 진실합니다. 그래서 큰 죄를 짓고 경찰에 잡혀서 그 마음의 진실을 두드리면 그 사람이 진실을 고백합니다. 본래 사람은 진실하게 살도록 만들어졌거든요. 이사야서 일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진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하나님 당신께 제물을 가져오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누구든지 당신께 나오려거든 빈손으로 오지 말라고 하신 분이 왜 여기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보이려고 나온 사람들, 형식만 남아있고 진실이, 마음의 진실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껍데기만 남아있는 제물 가져오지 말라는 겁니다. 그것은 가증한 것이니까 그 가증한 것을 내게 가져오는데, 내게 바치는데 나 그거 구역질 난다, 싫다, 그러니까 가져오지 말라. 그거 가져오려면 너의 그 진실한 마음도 가지고 나와라. 바리새인들의 행실을 보면 얼마나 위대하고 훌륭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은 의롭다함을 받지 못한 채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죄인으로 낙인 찍힌 바리새인, 스스로 의롭다 하는 그들이 손가락질하고 비탄했던 그 세리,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했던 그 세리, 그 세리는 보십시오. 본문 십삼 절에 보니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죄인이로소이다 하니까 좀 아주 거창하게 보이냐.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나쁜 년입니다. 나는 나쁜 새끼입니다. 하고 스스로 자기를 비하하면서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고백하고 흐느끼고 가슴을 쳤던 이 세리 죄인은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함을 받고 돌아간 복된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경에 그렇게 이 세리를 인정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리새인과 세리의 모습을 보시면서 무엇을 느끼십니까? 바리새인 같은 행실이 중요한 것도 사실이지만, 그러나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진실이 없다면 그거는 교만이고 위선이고 외식이고 가증한 것입니다. 바로 이 바리새인은 진실 없는 기도, 진실 없는 예배를 드리고 진실 없는 충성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것은 인간의 판단으로는 충성이 될런진 몰라도 우리 하나님은 충성으로 받아들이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세리처럼 행실이 좀 부족하고 지식도 없고 비록 가진 것이 없다고 할지라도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진실되게 죄인임을 고백하고 시인하고 통회 자복하는 그런 진실이 있다면 그는 의롭다함을 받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결과가 더 중요할런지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께는 겉과 그 결과보다도 그 속에 있는 그 마음의 진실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 판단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머리털까지 세고 계신다고 하고 우리의 폐부를 감찰하신다고 하잖아요. 그냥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리의 진실된 마음이라는 겁니다. 음? 여러분의 진실을 우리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세리의 마음으로 주님을 부르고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우리 주님은 너는 나의 의로운 자요, 보배로운 자녀요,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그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놀라지도 말라. 네가 불 속을 가도 그 불이 너를 사르지 못할 것이고 네가 물 가운데 지나도 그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를 지켜주마. 내가 너와 함께하마. 내가 너를 들어쓰마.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하리라. 아멘. 세리와 같은 진실된 마음으로 회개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주님을 부르고 진실된 마음으로 그 말씀을 붙들고 실천하며 살려고 애쓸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나의 마음을 보시고 나를 그렇게 의롭다 인쳐주시고 능력 주시고 승리를 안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부활주일 오후에 오늘 이 비교하신 이 말씀을 통해서 바리새인처럼 살지 말고 세리처럼 삽시다. 그러나 세리가 못 살아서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아서 그 이후의 삶이 어떻게 변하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부실하기 짝이 없고 부족하고 가난한 사람도 들어서 사용하셔서 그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 있습니다. 아멘. 진실된 죄, 세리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고백하고 찬양하고 그분을 믿고 의지하고 살아간다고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발을 높은 곳에 들어 다니게 하시고, 아멘, 우리의 이름을 저 하늘의 별같이 빛나게 하나님께 축복하시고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